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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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인다! 하나 둘 셋 싹 다 갈아엎어주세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모조리 싹 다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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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좋다 좋아. 바람도 선선하고 날씨도 기가 막히고 내 기분까지 오늘 막 죽인다 죽이. 오늘은 뭔가 대박이 날 것 같아. 하나님, 오늘도 돈도 많이 벌게 해주시고 좋은 손님도 많이 만나게 해주세요. 아멘.
카카오택시가 배정되었습니다.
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아유, 코인이 잘 돼야 될 낀데. 아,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예, 예, 갑시다.
출발합니다.
응? 그래 그래, 사랑한 나의 여동생아, 무슨 일이고?
오빠, 뭐해?
내 목격 있지. 왜?
아니, 잘 지내지?
아이고, 네가 내 걱정을 다 한다고. 무슨 일인데 말해봐라.
일은 무슨. 아, 요즘 장사도 안 되고. 아, 나 결혼도 빨리 해야 되는데. 혹시 오빠가 좀 도와줄 수 있을까 싶어서.
아, 아니다 아니다. 지난번 개업 때도 오빠가 도와줬는데 내가 염치가 있지. 언니랑 애들하고 다 잘 지내제?
아이고, 막 그 마음에도 없는 걱정은 접어두시고요. 뭐 얼마나 필요한데 오빠 도와줄게. 오빠 돈 있다. 어? 오백? 아, 아니다 아니다, 해줄게 해줄게. 가족끼리 뭐 해줘야지. 뭐 미안하고 그러지 마라. 응, 응. 내가 어디 가고 있어가지고 도착하면 보내줄게. 응, 응.
<clears throat> 사장님, 다 왔는데 예. 저기 혹시 이불 가게 아시는 데입니까?
아, 다 왔네. 저희 가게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제가 다음에 꼭 한번 들리겠습니다.
예, 예. 아, 예, 뭐 있어.
예, 안녕히 가세요.
예. 아이고, 이제 뭐 코인 넣을 돈도 없는데 큰일 났네. 아이, 뭐 마누라가 뭐 다 벌어다 채워주겠지 뭐. 오백 성금.
아유, 아유, 왜 이렇게 먼지가 많은 거야? 아, 아니, 요즘 경기도 안 좋고. 아, 내 피부도 푸석푸석 안 좋고. 다들 소비 쿠폰 사용하셨어요? 아, 사용했구나. 아니, 날도 추워지는데 이불 사러 오세요. 따뜻한 이불 사러 오세요.
사장님,
네, 아, 난 또 누구라고 손님인 줄 알았잖아.
밥 먹나?
아니, 아니.
짜잔! 똥집!
어?
내 똥집이 아니고 닭똥집! 먹자. 이리 와봐라. 이리 와봐라.
아, 아이, 나 오늘 아무것도 안 들어가.
응. 와, 내 맛있게 튀겼는데.
언니 내 사정 알잖아.
먹어봐라. 와, 누가 문제인데?
남편이 지 동생한테 돈 빌려줘가지고 내가 아직까지 이 이불 팔면서 카드값 갖고 있다 얘가.
응.
내가 그것만 생각하면 천불이 나가지고 밥이 넘어가겠어?
어머야, 어머야. 밥이,
밥이 안 넘어가.
밥이 안 넘어가는데 이거는 똥집인데 내가 바싹 튀겼는데 한번 먹어봐라.
아, 아.
이거는 밥이 아니다. 맛있지?
와!
맛있지?
진짜 맛있다.
내가 사랑과 정성을 해서 바싹 튀겼다 이가.
음.
니 뭐 튀길 거 있으면 얘기해라. 내가 다 튀겨줄게. 바싹.
아이, 그래도 언닌 좋겠다.
응? 응. 뭐가 좋은데?
남편이 돈으로는 속 안 썩인다 이가.
아이고 야야, 아무도 모른다. 니 한번 살아봐라. 아이고 참말로.
아유, 한 방이면 된.
어마마마마 진짜 엄마 진짜 사장님 오신네.
아이고, 아이고, 아침에 막 닭은 안 튀기고 맨날 놀러 오는겨.
어서 있어. 아 예.
아유, 어서 가시소, 어서 가시소.
내 간다.
응, 응.
어쨌든 간에 먹으면서 싸우라. 먹으면서 알았지?
싸우기는 뭘 싸워, 막 빨리 가있어. 막 쓸데없는 소리 하고 있네.
아 예 예. 아 예.
빨리 가세요.
들어가.
아, 닭내야, 닭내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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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이거 참말로 이거 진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막 이건 뭐 궁상이가 부지런히가. 아이고, 막 손님은 좀 왔나? 어?
핸드폰만 하고 있는데 아침부터 손님이 오는 거를 왜 볼 수는 있나? 좀 이렇게 좀 예쁘게 핸드폰만 보지 말고 좀 예쁘게 좀 진열해 보세요.
아, 이 사나이 대장부가 이런 거 막 만지고 있으면 안 돼. 어? 아니 뭐 이것보다 그 니 내 동생 알지?
안 된다.
안 되긴 뭘 안 돼 뭐. 내 동생이 이번에 결혼도 해야 된다고 해가지고 이 오빠 된 어? 그런 이 책임감적인 부분으로다가 오백만 원만 딱 더 빌려줬으니까 막 그래 알고 있으라.
아, 아, 좀!
허, 허, 이, 요새 발성이 좋다야. 목소리가 커지네. 어?
아,
의대 이 남자가 하는 일에 토를 달고 있어. 그러니까 네 말 잘했다. 네가 저번에 돈만 내한테 제대로 보내줬어도 이 코인 한 방 딱 트자가지고 막 이런 거 팔고 안 살아도 되는데 이러고 있는 거 아니야 지금. 내 한마 한마 긴 말 안 한다. 오늘 저녁까지 돈 딱 만들어서 보내놔라. 이 뭐 팔든가 뭐 가게를 팔든가 뭐 알아서 하고. 아이고 마나 이 먼지 먼지 때문에 난 못 있겠다. 니 알아서 해라.
어디 가는데? 어디 가는데?
아휴.
여보! 아, 장사 도와줘야지. 여보! 아, 여보! 여보세요?
사랑합니다, 고객님. 돈만 잘 갚으면 생명엔 지장 없는 오케이 단축은행입니다. 고객님, 카드 연체 관련하여 다시 한번 안내드립니다. 추가 연체 시에는 연체이자가 계속해서 발생하며 신용 점수에 더욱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조속히 납부를 부탁드립니다. 상담원 연결을 원하실 경우 일 번, 다시 듣기를 원하시면 이 번을 눌.
아, 아.
여보, 우리 오늘 어디 가?
어? 좋은 데 가지. 우후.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여기 왜 이렇게 사람이 많아? 여기 오늘 뭐 하나?
자기야, 여기 이게 경화동 장난 아이가.
어? 아, 그래?
어.
어. 근데 여기 왜 왔어?
아하, 있잖아.
어.
내가 택시하면서 봤는데 저 짝에 억수로 이쁜 이불 가게가 한 개 있더라고.
음. 어. 그러네.
세일도 하던데 한번 안 가볼래?
가자.
가자. 그래, 가자.
가자.
어, 안녕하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요즘 날도 선선해가 이불도 좀 사야 되는데 우리 예쁜 아내한테 어울릴만한 러블리한 이불 없을까요?
없을까요?
아하하, 러블리한 이불! 어, 당연히 있죠. 이번에 여기 나온 가을 신상이고요.
어.
네.
여기에는 여름 이불 할인하고 있어요.
오.
어.
천천히 둘러보세요.
아, 예, 구경 좀 하겠습니다.
어머, 예쁜 이불이 이 집에 많네요.
네.
음. 아, 사장님, 혹시 아기 이불도 있어요?
네. 아기 이불?
아니 왜? 자기 혹시 이 배는 우리의 우리의 우리의
우리의, 우리의 어제 먹은 야식이다, 야식.
아, 그 똥집이가.
똥집만 있을까요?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우리 교회에 김은영 집사님 있잖아.
음. 아, 그 미스 코리아 나갔다가 탈락하신 분.
그 미스 코리아 나갔다가 안타깝게 탈락하신 김은영 집사님이 요번에 다섯째, 다섯째를 임신하셨잖아. 그래서 출산일도 다가오고 해서 내가 예쁜 이불 선물하려고 그러지.
아, 아, 그럼 당연히 해야지 그러면.
어때? 음.
근데 자기는 어떻게 이렇게 이쁜 생각을 다 했어? 너무너무 기특해 죽겠어.
<laughs> 아내분이 마음씨만 이쁘신 게 아니고 얼굴도 더 이쁘시네요.
어머, 둘 다 예뻐요.
아, 둘 다. 음. 어, 근데 두 분 교회 다니시나 봐요.
네, 장천동에 진해침례교회 다녀요.
어, 장청동의 진해침례교회. 근데 교회 다니는 사람들끼리 이렇게 이불도 사주고 그러세요?
어, 네.
어, 가족 같은 분위기네요.
그럼요.
자기야, 입으로 또 너 예쁘지 않나?
응? 어머, 예쁘네.
응,
아이고, 아유, 우리 자기는 어떻게 이런 것까지.
센스가 있지.
오, 사장님, 요거 두 개, 두 개 주세요.
네. 두 개. 아, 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예쁘게 포장해 주세요.
네.
아, 부럽다, 부러워. 나도 누가 가족같이 보살펴주면 좋겠다.
예? 뭐라고 예?
어, 아니에요. 포장 다 됐어요.
아, 예, 예. 여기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또 올게, 예.
네, 들어가 보세요.
수고하세요.
자기야, 근데 혹시 몰랐어 병원 한번 가봐야 안 되겠나?
응? 응. 응. 가스명수 사러 약국이나 가자.
연희야!
어, 어,
손님 가셨나? 아까 누구 남편 표정이 안 좋던데 니도 그렇고 무슨 일 있나?
아, 아니야.
어? 아야, 이불은 내가 정리할게. 있어봐라. 잘 이불이 잘 될라나 모르겠지만은. 아니 왔으면 이불이나 정리하고 장사라도 없지. 그래놓고 맨날 돈 필요하면 단단단. 무슨 네가 돈 나는 기계도 아니고. 아이고, 너그 신랑 눈은 이쁘대. 그 눈은 샘플인가? 네가 또 보석도 못 알아보고로. 나이가 많으면 백내장 수술이라도 시키게끔 하나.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아이고 답답하다 답답하 진짜 답답하다. 그래도 연희야, 네 옆에는 이 언니가 있다 아이가. 우리 서로 잘 의지하면서 견뎌보자. 알았지? 랄랄랄라. 근데 왜 이리 안개 비치노 이불이 내 전문이 아이가.
언니, 그게
안다 안다. 니네 좋아하는 거 안다. 아이고, 이놈의 인기는 식을 줄은 몰라요. <laughs>
아니, 그게
와, 뭐야, 니도 뭐, 무슨 일 있나? 설마 사고 친 건 아니지?
아, 남편이 또 동생한테 돈 빌려줬대.
어, 어.
나한테 한마디 상의도 없이.
아이고 주여.
상의한다고 빌려줄 건 아닌데. 아, 근데 이제 아니지.
맞지, 아니지. 그렇지, 맞지.
나 오늘 돈 갚으라고 또 전화도 받았어.
어. 전화까지 받았다고. 어, 못잖아 우리 연희. 아유, 우리 연희 불쌍해서. 아유, 연희야, 우리 연희 불쌍해서 어쩌노. 아유, 아유, 연희야.
아, 언니, 나 진짜 어떡해?
아유,
나 요즘 무슨 생각하는지 알아? 눈 뜨면 그냥 세상이 다 끝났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많이 하는 것 같아.
아유, 힘든 애 안 하더만. 니 그런 생각하고 있었나? 나도 이 년 전에 많이 아팠다 아이가.
치료가 길어지니 남편이고 애고 아무 소용없더라. 나도 연인이처럼 내일이 안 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었지. 그래서 네 힘든 마음 다 안다. 근데 연희야 있다 이가. 나는 그때 하나님이 정말 힘이 됐거든. 갑자기 하나님 얘기해서 어색하게 들릴 수는 있겠지만 내가 병실에 누워있을 때 이 말씀 구절이 정말 힘이 됐다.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연희야, 혼자 그러지 말고 이번 주에 우리 교회 한번 가보자. 응? 가보자, 연희야.
아이, 고마워.
응?
생각해볼게. 이제 들어가봐.
어.
가봐.
연희야. 우리 연희 참. 하나님, 우리 연희가 너무 힘듭니다. 마음이 아프고 너무 미안합니다. 하나님, 우리 연희 꼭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그대 폭풍 속에 걷고 있을 때, 비바람을 마주해야 할 때, 불빛조차 보이지 않아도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두려움 앞에서 하늘을 보아요. 외로운 그대여 걱정 마요. 꿈꾸는 그 길을 또 걷고 걸어요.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택시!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어!
이불 가게 사장님.
그때 그 아기 이불!
맞습니다. 아, 수로 반갑네. 와, 어디 가십니까, 근데?
어, 그, 어, 장천동에 있는 진해침례교회로 가주세요.
아, 그게 예. 알겠습니다. 출발합니다.
예. 아, 그 아는 지인이 여기 다니는, 거기 다닌다 해서 한번 오버, 와보라고 해가지고.
어, 억수로 좋은 지인이네.
아, 억수, 아, 맞아요, 맞아요.
예.
아, 근데 그 기사님도 그 진해침례교회 다닌다 하셨어요.
아, 이거 맞습니다. 저도 진해침례교회 열심히 댕기고 있습니다.
아, 근데 한 번 왔는데 막 계속 와야 하고 하는 건 아니죠?
아, 그렇죠. 뭐 부담 갖지 마시고 그냥 편하게 한번 다녀가시면 됩니다.
아, 편하게.
자, 다 왔네.
아, 네.
사장님, 오늘 행복하시고 은혜 받으세요.
네? 은혜, 네. 아, 들어가세요. 은혜. <laughs> 은혜. 음. 아, 집에 갈까? 언니가 오라고 해서 온 거긴 한데. 아, 아무도 나한테 말 안 걸겠지? 제발 저한테 말 걸지 말아주세요. 제발! 어, 어?
후후! 후후! Say here. 할렐루야. 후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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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후!
Free my soul, free my soul.
진해침례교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Feel my soul. 오, 잘하는데. 멋있다.
어머야, 어머야.
어,
연희야, 말도 없이 이렇게 왔나? 말했으면 같이 왔을 낀데. 그래도 여기서 보니까 너무 좋다, 야. 아, 우리 연희 잘했다.
나 오늘 한 번만 온 거야.
응.
알지?
알지, 알지. 그래도 여기서 보니까 너무 좋은데. 네 진짜 네 생각하면서 얼마나 기도한 줄 아나? 너를 이곳에 보내신 것도 다 하나님의 계획이 있으신 거야.
아휴, 알았어.
응?
알겠어, 알겠어.
아이고, 잘했다, 우리 연희. <laughs>
자, 옆에 계신 분과 함께 축복해 볼까요?
아주 먼 옛날 하늘에서는 당신을 향한 계획이 있었죠.
나 아주 먼 옛날에 태어난 것도 아닌데 아, 무슨 계획이 있었다는 거야. 아, 부담스러워.
하나님께서 바라보시고 좋았더라고 말씀하셨네.
날 언제 봤다고 바라보시고 좋았대? 나 그냥 오늘 한 번만 온 거라니까.
이 세상 그 무엇보다 귀하게 나의 손으로 창조하였노라.
내가 귀하다고?
내가 너로 인하여 기뻐하노라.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날 사랑한다고?
사랑해요.
사랑해요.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의 마음에 우리의 사랑을 드려요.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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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한다는 소리 따위 나한테 하지 마세요. 내가 빚 갚느라 죽고 싶었을 때 하나님 어디 있었는데? 나 왜 혼자 내버려뒀는데? 저 그때 진짜 힘들고 외로웠다고요.
연희야, 미안하다. 너무 외롭고 힘들었지? 이제 절대 네 혼자 아니다. 연희야.
맞아요, 연희 씨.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연희 씨와 항상 함께 계시고 여기까지 오게 하신 거예요. 연희 씨, 하나님은 연희 씨가 생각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이 연희 씨를 사랑하고 계세요. 그래서 우리를 대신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죄사함 받게 하셨어요. 이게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예수가 날 위해 죽어주셨다고요? 저는 지금껏 살면서 예수 예수 많이 들어봤는데 날 위해 죽어주셨다는 소리는 처음 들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교회 모인 거 아이가? 예수님의 사랑 때문에. 그 사랑을 전해주고 싶어서 내가 널 초대한 거고. 연희야, 정말 잘 왔다. 잘 왔대. 응?
이제 혼자 걷지 말고 우리 함께 걸어요.
저희도 같이, 같이 도울게요.
사장님, 그 배가 그 배 맞대요.
헉, 어머, 축하드려요. 언니, 고마워. 나 이렇게 사랑받는 사람인 거 알게 해줘서.
너는 사랑받을 자격이 있어. 응? 연희야, 고맙다.
저는 여전히 돈 때문에 힘들고 가진 거 하나 없지만 하나님이 날 이렇게 사랑하신다니 뭔가 마음이 한결 편해졌어요. 하나님이 날 사랑하신대 책임져 주시지 않겠어요?
여러분, 연극 잘 보셨나요? 주인공의 마음을 평안하게 해주신 하나님은 과연 어떤 분이실까요? 우리 담임 목사님에게 한번 들어볼까요?
목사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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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예, 오늘 귀한 연극.